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주말 동안 푹 쉬셨습니까? 다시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제롬 파월 의장이 이십일 일에 아이엠에프 주최 행사에 참석을 합니다. 유럽은행 총재와 함께 경제에 대해서 토론을 한다고 하고요. 이 행사를 이제 마지막으로 오월 삼일과 사일에 열리는 에프오엠씨 회의까지 모든 발언을 삼가를 하고 대외 활동을 중단합니다. 아이엠에프 주최 행사에서 어떠한 발언을 할지 주목이 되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머스크는 십칠 일에 잭 도시가 떠나면 트위터 이사회 멤버들이 보유한 트위터 주식은 거의 없다고 말하면서 트위터의 이사들의 주식 보유량 현황의 트윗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현재 트위터 주주들 명단입니다. 일론 머스크 뒤로 뱅가드와 모건스탠리, 블랙록 등 이렇다 할 기관들이 보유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하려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다른 기업이 인수를 하겠다고 나타날 경우에는 가격 비딩이 붙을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머스크의 자문위원은요, 모건 스탠리가 맡고 있고 트위터 이사회는 골드만삭스와 제이피 모건을 대리인으로 내세웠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머스크에게 트위터 인수 자금을 빌려주는 조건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위터 이사회에서는요, 경영권의 방어책을 가동을 하였고 앞으로의 트위터의 미래는 어떻게 변화가 될지 매우 궁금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언급해드린 루시드의 자율주행 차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드디어 도로에서 돌아다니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요. 자율주행에 관련해서 도로에서 테스트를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확히 어떠한 것을 데이터를 수집을 하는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은 이렇게 도로에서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보여주기식 차량이 아닌 진정한 데이터 수집용 차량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도 루시드를 가짜 회사라고 하시는 해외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글들을 보면서 어떠한 부분이 가짜라고 하는지 저는 이해가 가지를 않습니다. 지난번 차량 사진 번호판을 확대해서 보니까 팔팔칠오 번이 확인이 되었고 이번 차량에서 포착된 차량의 번호판과 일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차량이 한 대밖에 없는 것인지는 의문이 들기는 합니다.
모두가 기다리는 자율주행 삼 단계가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요. 하루라도 빨리 나와주었으면 좋겠고, 이전에는 소프트 업데이트가 빨리 진행이 되었는데 요즘엔 업데이트 속도가 더딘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느 정도는 업데이트가 많이 진행이 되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모든 면에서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는 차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말에 보스턴에 위치한 스튜디오 오픈 행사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많은 직원분들의 리본 커팅식을 가진 모습이었고요. 이날은 피터 롤린슨 씨이오의 모습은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많이 바쁘신가 봅니다. 보스턴의 위치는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어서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일명 황금자리겠죠. 이날도 상당히 많은 인파가 몰렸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직원분의 친절히 상담을 해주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친절함을 항상 잊지 말고 오랫동안 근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다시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퓨처스 상황을 보니까 오늘도 쉽지 않을 장이 예상이 됩니다. 이번 주부터는 기술주 중심으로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됩니다. 개별 종목 실적 일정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루시드는 오월 이십삼일 실적 발표 예정이 되어 있는데 확실하게 실적 발표 일정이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은 오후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